너무 무모해요, zealot도.
이건 너무 무리한 거죠. 네.
네, 박지호 선수.
자, 들어가서 네 개 죽었고 다섯 개 여섯 개 다.
예.
자, 오늘 미션 나왔습니다. 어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고장난 넥서스 이후로 오늘 고장난 업저브라고 오늘 또 하나 또 주셨는데 재밌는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는 거. 홍콩 할매로 가자. 늑다리네. 홍콩 할매 귀신 나 옛날에 어렸을 때 봤던 거네. 맹구 나오고, 아, 맹구 나온 거 아니야? 홍콩 할매 귀신? 근데 재밌게 봤는데. 자, 이 사람한테 가겠습니다. 이기겠습니다. 첫 판은 졌지만 두 번째 판 고장난 옵저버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컨셉은 아까랑 비슷하게 가겠습니다. 몰멀 이후에 고장난 업저버로 갈게요. 그래야지 왠지 통할 것 같아. 왜냐면 아마나 먹고 하기에는 고장난 업저버가 너무 핸디가 커. 가스의 영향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 유닛을 못 간다는 핸디가 너무 커. 몰멀 이후에 자원을 펌핑으로 바탕으로 고장난 옵저버. 일단 시, 게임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옵저버 수는 늘어나겠죠, 기하급수적으로. 근데 옵저버 시간이 그렇게 빠른 게 아니라 가지고 제가 봤을 때 max 한 오십 마리에서 칠십 마리 정도? 한 십오 분 정도 가면 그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요새 사람들은 어, 어, 반갑다. 형, 형 맞지? 홍콩 할매 귀신 저거 암. 재밌게 봐서. 나도 삼십구야. 저기 심형래 나오잖아. 맞, 아, 아닌가? 김, 김정, 김정, 김정남인가? 어, 심형래 맞지? 어, 아무튼 뭐 누구 나오는데, 어. 잘 봤어, 그거. 나 지금도 기억나. 재밌게 봐가지고 여러 번 봤거든요. 형, 뉴메타 빌드 보여줄게. 한번 가자. 야무지게 맞을 준비하자. 듣도 보다 못, 듣도 보도 못한 빌드 한번 당해보자. 어, 이게 서치 빨리 오네. 똥냄새 나는데. 전진 게이트의 냄새가 약간 나서 센터 서치부터 가겠습니다. 이거 약간 냄새 난다. 똥냄새 활활 탄다. 메파까지 하면 백 퍼센트예요. 이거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아, 이거 전진 게이트인데? 아닐 수도 있겠다.
이게 전파, 전, 전파할 때에는 무조건 probe를 가다야 돼. 가다야 이득이지 안 가두면 이득 아니에요. 제가 zealot을 뽑았기 때문에. 만약에 dragoon부터 뽑았으면 안 가다도 이득인데 zealot을 뽑았으면 이거는 손해야. 이러면 감성 열로 먹자. 빌드 아까랑 좀 다르게 수정하겠습니다. 내가 사업을 빨리 할 필요가 없지. 왜 why? 내가 어차피 앞마당을 빨리 갈 게 아니라서 천천히 갈 거라 가지고. 뭐하니? 뭐해? 뭐해? <laughs> 나 바보야? 형 뭐해 형? 이거 아니야. Probe. 음. 그 다음에 취소하고. 자, 일단 스무스하게 멀티까지. 투드라 멀티. 아까랑 똑같은 맥락으로. 어차피 언덕을에서 막아서 다 막을 수 있거든요. 노, 노사업이라도 사업도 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서치 일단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로보틱스 가야 돼. 다 끌 수 있으니까. 됐다. 가고 그 다음 사업 갈게요. Probe 미리 빼놓자. 상대 어차피 지금 probe가 잘렸잖아. 지금 당장은 가난할 줄 몰라도 붙기만 하면 저건 미친 펌핑이거든. 됐다. 미리 빠는 거 잘했다. 아 근데 너무 많은데? 지금 딱 일단 시나리오도 됐다. 고장난 옵저버 딱 들어가면 된다. 여기서 안 뚫리기만 하면 돼. 안 뚫리기만. 삼드라까지 나와 있어야 되는데 투드라라서 약간 위험하네. 아 다행히. 휴! 어튀! 오케이. 시나리오 완성. 자 이제 게이트 세 개 짓고 뉴메타 갑니다. 이거 일꾼 빨리 보낸 거 신의 한 수다. 늦게 보냈으면 이거 타이밍 안 나왔거든. 일단 로보틱스 완성됐죠? 업적 이제 누를게요. 고장 제대로 났습니다.
근데 상황이 좀 이게 이렇게 잘 스무스하게 넘어와서 이 고장난 옵저버에 지금 좀 어떻게 보면 최적화의 상황이야. 최적화. 깡까라랑 까랑까랑. 옵저버 속업 바, 아, 사업부터 땡기자. 시합부터 땡겨갖고 거의 맵핵 느낌으로 상대 그냥 다 보고 시작해야겠다. 어차피 지금 자원이 너무 남아돌아서.
업그레이드 완료.
오, pylon 테두리에 꼼꼼한데? 일단 내 본진에 못 들어오게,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게끔 일단 나머지 옵저버는 다 본진 쪽에 배치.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Two gate 지금 멀티 먹고 있겠네요. 멀티 넥서스 한 절반 정도 될라나? 리버 첫 리버 나도 멀티 먹으러 내려와야지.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일단 멀티 먹는 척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몰머리 안 들키거든. 상대 병력 나보다 많은데 이 병력이 쫄아서 빼고 있네. 자, 옵저버 테두리에 봐. 깡까라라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옵저버 본진 다 쑤셔 넣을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세 마리 다. 얘 하나, 얘 하나, 얘 하나. 한 이쯤에. 왜냐면 로보틱스가 여기 있어서 안 따이는 위치에 옵저버. 옵저버 시야업 됐어. 시야업. 와, 몇 백이야. 아, 이거는 지금 보면 어떡해 이 사람아. 아, 벌써 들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맵핵이죠? 옵저버 세 개 넣었는데 맵핵이에요? <laughs> 자, 옵저버 안녕. 뭐하니? 나오는 동선에 다 옵저버 깔아놨다. 자, 속옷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스타대 와도 난 지금 좀 아쉽네. 자, 리버 세 기. 상대 계속 리버 뽑는다는 거는 일단 뭐 공격을 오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거야. 투, 투 리버, 투 셔틀로 온다는 건데 저 물량으로 막아내면 돼, 이러면. 와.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실력이 고장났는데? 와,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돼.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싸늘하다. 일거수일투족 다 보여. 맵핵이야, 맵핵.
업그레이드 완료.
업적 소호까지 됐다. 근데 상대가 지금 업저버가 없는 것 같은데? 전장에? 내 업저버를 못 걷어내네? 게이트 몇 개야? 세 개. 여섯 시 멀티 있니? patrol 하자. 뭐하냐 너 근데? 셔틀 속업이야. 미리 보고 프로 빼놔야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런 좀 이득은 있네. 상대를 딱 보면서 게임을 하니까 일단 바로바로 뺄 수가 있네. 어? 미안한데 나 셔틀 죽었는데? <laughs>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아? 맞아? 이거 옳은 플레이 맞아? 뭐하냐. 여기 셔틀 또 있네. 어, 여기 셔틀 잡으러 가겠다. <laughs> 너무 편하게 보인다. 오, 셔틀 움직이네. 오, 오, 내 들어가고 더 빨리 움직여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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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거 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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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셔틀 여기 하긴. 나 여기 앞마당에 박아놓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여기 업저버가 있나 보다. 얘가 업저버를 보면서 움직이네. 새끼. 아, 뭐해. 나 업저버를 보고 있다 얘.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봐봐. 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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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뭐하냐 근데? <laughs> 와, 옵저버 숫자 봐. 센터 dragoon.
이동 중.
병력이 도와 뺏기냐? Dragoon 두 부대. 이거 사이드로 와서 이거 딱 셔틀만 잡을게요. 일로 와서 여기 셔틀 여기 있지? 어디로 가냐? 셔틀 뭐 어디로 갈 건데? 셔틀 뒤쪽으로. 뒤에 있다가 여기 있다 이 새끼야! <laughs> 와우! 우! 다 보인다, 다 보여. 지병력 어디 있는지. 셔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아, 이건 캐치를 못했네. 셔틀 위치만. 상대 업적 안 뽑은 것 같은데? 업적 더 뽑아야 돼서 좀 취소할게요. 여기 셔틀 여기 있다. 이거 어떻게 잡냐? 얘는 또 얘도 잡고 싶은데. 하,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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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냐? 가운데 있을 거야? 가운데 있으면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앞뒤로 그냥 둘치로 잡아봐야겠다. 셔틀만.
내가 필요한가?
가고 가고 셔틀 셔틀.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녕, 잘 있어. 찾으러 가자. 너 주력이 리버 했잖아. 리버 없으면 뒤져야지. 오케이. <laughs> 아, 좀, 아, 조금 아쉬운데. 아, 야, 근데 이게 시야가 확실히 좋으니까 다 보고 하니까 이게 못 움직인다, 병력들이. 내가 무조건 그거네. 수고하셨습니다. 아.